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10월 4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7장 8장입니다. 레위기 7장 37절 말씀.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1장에서 7장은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위임식, 화목제까지 제사에 대한 규례입니다. 제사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 앞에서의 성결과 거룩입니다. 레위기의 제사에 대한 가르침에서 우리는 예배드릴 때 가져야 할 올바른 마음가짐과 태도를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준비하고 거룩하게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정결하게 준비하고 거룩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언제나 주님의 일에 깨끗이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원합니다. 레위기 8장 33절에서 34절 말씀. 33절 위임식은 이레 동안 행하나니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34절 오늘 행한 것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시려고 명령하신 것이니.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정하셨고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제사장의 위임식을 행하였습니다. 그들이 제사장으로 임명된 것은 그들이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인함이었습니다. 성직자와 성도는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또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는 일입니다. 7일간 위임식을 하게 하신 뜻은 구별되어지는 것에 감사하고 속죄를 통해 깨끗하게 하는 그 과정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받은 우리가 깨끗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어린이 같은 믿음으로 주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 묵상으로 거룩한 주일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은혜로 택하여 주셨음을 기억하며 감사함과 기쁨으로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